시낭송도 처음입니다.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황금 들녘 김병로. 살랑 바람만 불어도 황금 들녘 벼 군집은 출렁출렁 사각사각 벼들이 익어가며 비벼대는 소리, 볏단이 듬성듬성 쌓여갈 즈음 아침 안개 채 걷히기 한참 전인데 엄마들은 홀대를 머리에 이고 준비된 타작마당으로 향한다.
이거는 다음에 내가.
고무신은 이슬의 한강이 되고 발길을 더디게 한다. 점심시간 일하는 엄마들보다 애기 업고 동생 손잡고 또 한 손엔 숟가락 꼭 쥐고 이마에 땀 송글송글, 들녘에 차려진 진수성찬에 눈이 희둥그레. 아기는 배가 고팠는지 젖 넘어가는 소리 꿀떡꿀떡 소리가 들리고 아이들도 어른 밥그릇만 한 밥 받아들고 먹는데 정신이 없다. 엄마가 묶어준 갈치 한 토막 숟가락에 매달고 흔들흔들 애기는 등에서 잠에 빠지고 냇가 양지 쪽에 물기 말리던 개구리 아이들 발자국 소리와 떠드는 소리에 풍덩 풍풍덩 물속으로 숨는다. 감사합니다.